침대에 엎드려서 핸드폰 하고 있는데 캣타워에 있던 썸머가 굳이 이렇게 제 옆에 왔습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침대에 놓여져 있는 베개와 엎드려져 있는 저의 팔 사이에 꼭 이렇게 껴서 파묻혀 있습니다. 고양이들은 이렇게 꼭 틈바구니를 좋아하더라고요. 이렇게 꼭 좁은 공간에 본인 몸이 꽉 끼는 걸 즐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썸머는 천상 고양이임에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. 또 지 얘기한다고 이렇게 꼬리를 흔들고 있네요. 저는 이렇게 누워있을 때 썸머가 제 옆에 오면은 따뜻하고 안정적이고 썸머가 저 좋아하는 게 느껴지는 것 같아가지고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. 특히 제가 움직이면 썸머가 도망갈까봐, 내가 불편해하는 것 같아서 다시 딴 데로 가버릴까봐 움직이지도 못하고 이렇게 딱 팔이 저릴 때까지 누워있어요. 아니면 배가 고프거나 화장실에 가고 싶을 때까지. 그런 집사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그냥 자기 몸이 편하니까, 나한테 관심을 끌고 싶으니까 지금 제가 뭐라고 중얼거리는지도 모르면서 이렇게 편안하게 누워있습니다. 이 촬영이 끝나면 썸머는 쿨쿨 잘 것 같아요. 지금 되게 쓰다듬고 싶은데 <laughs> 썸머 엉덩이가 기대고 있는 게 제 팔이라 가지고 이 팔을 움직이는 순간 썸머가 편안함이 깨어질 것 같아서 저는 팔을 움직이기로 했습니다. <laughs> 팔과 상관없이 이미 많이 노곤해 있었나 보네요. <laughs> 세상의 모든 고양이들이 지금 썸머처럼 편안함에 이르길 바라며. 썸머야, 잘 자라.